여기 같은 글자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두 글자를 비교하여 보니 다른 펜으로 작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원리를 통해 범인을 잡아 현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
네, 이번 사건의 핵심은 눈으로는 같아 보이는 펜이라도 간단한 비교를 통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한번 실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네 명 모두 메롱이라는 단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어를 썼는데요. 네 명이 모두 펜이 다르죠? 누가 썼는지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제 비커에 종이를 넣어보겠습니다. 시간이 점점 지남에 따라 펜마다 다른 특성이 나타나는데요. 우선 첫 번째 네임펜의 경우에는 유성이라 그런지 아예 분리가 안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펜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분리가 되고 있죠? 자, 그럼 아까 제일 처음에 썼던 글씨와 가장 비슷하고 똑같이 퍼지는 것을 찾아보면 바로 몇 번째죠? 이와 같은 원리를 통해 분류할 수 있어요. 우리가 이런 것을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합니다. 다양한 분자들이 섞여 있는 혼합체로부터 이들을 분리하는 실험인데요. 응용하여 거름종이에 색을 찍어보시죠.
거름종이를 잘라 네 개의 펜으로 점을 찍는다. 그리고 물이 살짝 닿을 수 있게 세팅한다. 종이를 물속에 넣어 버리면 제대로 실험이 될 수 없으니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세팅한다. 그리고 기다린다.